안녕하세요. 미국 유학고수TV 시청자 여러분들, 유학고수입니다. 자, 오늘은 좀 심각한 얘기를 해볼 건데, 제 와이프는 사실 레즈비언 신발을 신었습니다라는 주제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주말 잘 보내셨죠? 저는 주말에 워터파크를 갔다 왔어요. 워터파크. 그래서 와이프가 워터파크 간다고 막 그 인터넷 쇼핑몰로 막 그 water shoes, aqua shoes죠. Aqua shoes를 막 주문하더라고요. 원래 와이프 aqua shoes가 있는데 좀 낡아가지고 또 워터파크 간다고 새로 샀습니다. 그래가지고 와이프가 새로 산 워터파크에 그 슈즈를 배송이 온 거예요. 그래서 그거 그냥 차에 싣고 저희 워터파크로 갔습니다. 그래서 워터파크에서 저희 가족 잘 놀았습니다. 잘 놀고 이제 워터파크에 하루 종일 놀다 와서 집에 와서 이제 수영복을 빨아야 되죠. 수영복 빨고 하면서 와이프가 그 aqua shoes를 막 이렇게 빨더라고요. 빨더니 저한테 여보 이거 좀 뒷마당에 좀 햇빛 잘 드는데 좀 말려줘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알겠어 하고 이제 말리러 갔습니다. 뒷마당에 이제 볕이 잘 드는 곳에 aqua shoes를 딱 말리려고 딱 놓는 순간 아뿔싸, 이 aqua shoes가 보통 aqua shoes가 아닌 거예요. 이게 무지개 마크가 있는 거예요. 무지개 마크. 근데 무지개 마크 하면 잘 보셔야 돼요. 칼라를. 흔히 무지개는 몇 가지 색으로 이루어졌다고 말하죠. 빨주, 노초, 파남, 보. 7가지 색깔이라고 동요에도 나오잖아요. 그쵸? 근데 아뿔싸 이 와이프가 새로 산 aqua shoes에 있는 무지개 무늬가 6가지 색깔인 거예요. 6가지. 아시겠죠? 그리고 그 옆에 로고가 붙여있는데 뭐라고 써있냐면 그 영어로 인간을 사랑하자 이렇게 있는 거예요. 자, 이거는 전형적인 그 미국의 동성애 문화 운동의 상징인 LGBTQ의 마크입니다. 그래서 6가지 무지개와 인간을 향한 사랑. 요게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미국 대도시 같은 데 가면은 이제 동성애 문화 운동가들, LGBTQ 운동가들, 뭐 페미니스트라든가 진보 좌파 운동가들이 피켓을 들고 이제 무지개 깃발 피켓을 들고, 그리고 또 한 깃발에는 인간을 사랑하자 막 이렇게 되는 그 피켓을 들고 막 가두행진 하는 걸 볼 수 있어요. 이게 바로 미국을 요즘 뜨겁게 달구고 있는 좌파 진보 문화 운동 중에 하나인 동성애 문화 운동의 그런 기치라고 보실 수 있어요. 근데 와이프가 그 뭔지 모르고 그냥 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와이프한테 가서 물어봤어요. 이거 무슨 뜻인지 알고 샀어? 그랬더니 그 무지개가 되게 예쁘던데?
제가 설명해 줬습니다. 아, 아뿔싸. 제가 이 미국 유학고수에서 맨날 이런 소리 하면 뭐합니까? 저 와이프가 제 채널을 안 봐요. 그래가지고 남편이 늘 하는 메시지를 못 알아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해 줬습니다. 아, 자기야, 이거 6가지 무지개는 동성애의 상징이야. 그리고 인간을 사랑하자는 이 슬로건도 이제 동성애 문화운동가들의 상징이야 하면서 제가 알려줬어요. 자, 그럼 왜 인간은 무지개가 7가지 색깔이라고 생각하냐면, 사실 무지개를 자세히 보시면 7가지 색깔이 아니에요. 무지개는 어떤 특정 색깔이 아니라 continuous한 스펙트럼입니다. 그래서 빨간색부터 보라색까지 연속적인 빛의 연속 스펙트럼이지 7가지 색깔이 아니에요. 그런데 왜 7가지 색이라고 교과서에 나오고 사람들이 그렇게 얘기하냐면 성경 때문입니다. 자, 7은 하나님을 상징하는 숫자예요, 성경에서. 그래서 노아가 심판받은 후에, 그러니까 노아의 심판, 노아가 심판받은 게 아니라 노아 시대 사람들이 심판받은 후에 노아만 이제 방주에서 건짐을 받았죠. 대홍수 끝에. 그때 하나님이 인간을 다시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는 그런 사인을 보여주셨어요. 인간을 향한 사랑을 다시 표현하신 거예요. 그 인간을 향한 용서와 사랑. 그게 무지개입니다. 그 성경에 나오죠. 창세기에 나오죠. 그래서 이 기독교를 믿는 미국이나 유럽을 중심으로 한 그 무지개는 7가지 색깔이라고 인간들이 표현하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럼 왜 동성애 문화운동가들이 주장하는 무지개는 왜 7가지 색이 아니고 6가지냐 하면 그 사람들은 대놓고 표현하는 거야. 우리는 성경을 반대한다. 우리는 하나님을 반대한다. 우리는 반성경적이라는 뜻에서 6을 쓰는 거예요. 왜냐하면 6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악마인 사탄의 상징입니다. 그래서 동성애 문화운동가들이 우리는 성경을 지지하지 않아 라는 뜻으로 6가지 무지개를 쓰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그 기독교인들이 7가지 무지개를 쓰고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한다라고 표현하죠. 그래서 이제 좌파진보 동성애 문화운동가들은 우리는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기 때문에 우리는 인간을 사랑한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 대 인간 대결 구도죠. 그래서 성경적이면 우파이고 우파는 하나님을 향한 사랑이 베이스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사랑으로 인간을 사랑하는 게 이제 기독교인들, 미국 보수 우파들의 슬로건이에요. 반면에 이제 좌파 진보 운동가들은 미국에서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인간이 먼저다, 사람이 먼저다라고 말하는 것이 이제 좌파 진보 운동가들이죠. 그래서 동성애도 그들은 인간이 스스로 성 정체성을 결정한 거기 때문에 틀릴 게 뭐가 있냐, 비난받을 게 뭐가 있냐라는 것이 이제 좌파의 사이드죠. 아시겠죠? 와이프가 그래서 실수로 레즈비언 신발을 신고 워터파크에서 하루 종일 돌아다녔어요. 그래서 제가 집에 와서 물어봤습니다. 혹시 레즈비언처럼 생긴 여자들이 자기에게 말을 걸거나 뭐 차 한잔 하자고 하지 않냐 물어봤더니 다행히 그런 일은 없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와이프가 동성애자가 아닌데 모르고 실수로 동성애 슬로건에 아이템을 장착한 후에 이제 워터파크를 돌아다니면 안 되는 거죠. 굳이 오해받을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 아시겠죠? 그래서 와이프에게 다시 한번 이 무지개 마크가 무슨 의미인지 설명을 해줬습니다. 여러분도 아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남자분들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 핑크 티셔츠나 핑크 뭐 넥타이 같은 거 선물 많이 받으시죠. 한국에서는 남자가 핑크 하는 게 그냥 패션 아이템인데 미국에서는 남자가 핑크색 넥타이나 핑크색 티셔츠를 입는 거는 나는 동성애자라는 거를 공공석상에서 드러내는 그런 아이템이기 때문에 뭐 굳이 오해받을 필요는 없는 거죠. 마찬가지로 무지개 깃발 6가지 색이면은 이제 동성애의 상징입니다. 도움이 되셨기 바랍니다.